나뭇가지를 주울 기력조차 없던 그는 짐 속에 있던 라면과 쌀을 태워가며 겨우 체온을 지켜냈습니다. 라면과 쌀이 그 밤 그의 생명을 붙잡아준 마지막 불씨였습니다. 설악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을 꼽으라면 흔히 천화대라 말합니다. 하늘에서 꽃이 내려앉은 듯 신비로운 그곳은 그러나 일반 등산객들에게는 쉽게 닿을 수 없는 세계입니다. 전문 장비와 훈련, 그리고 강인한 체력이 뒷받침되어야만 비로소 발길을 허락받을 수 있지요. 그 천화대의 암릉이 뻗어 내려와 시작되는 곳, 바로 공룡능선입니다. 어쩌면 공룡능선은 천화대의 어머니라 부를 만합니다. 평균 고도 천 미터를 훌쩍 넘나드는 장대한 산줄기, 내설악과 외설악을 가르는 백두대간의 주능선이자 설악의 뼈대를 이루는 길이지요. 하지만 그 위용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구름과 안개가 자주 드리워 맑게 트인 풍광을 만날 수 있는 날은 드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뚝 솟은 봉우리들이 줄지어 선 모습은 압도적인 아름다움으로 다가옵니다. 공룡능선은 전국 국립공원 백 대 경관 가운데서도 제일경으로 꼽힐 만큼 한국 산악 풍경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제가 다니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만 해도 공룡능선은 와선대에서 저항령을 지나 올라야 했습니다. 지금은 마등령에서 미시령까지가 출입이 금지되어 마등령 희운각 구간이 표준 코스로 알려져 있지요. 당시만 해도 길은 거칠고 험해 곳곳에서 자일을 걸고 하강해야 했으며 희운각에 닿기까지 이박 삼일이 걸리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탐방로가 잘 정비되어 마등령에서 희운각까지 하루에 이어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북주능과 함께 설악에서 가장 험난하다고 손꼽히는 공룡능선은 오늘날 오히려 젊은 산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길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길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녀노소 불문하고 도전하는 이들이 줄을 잇는 곳이기도 하지요. 아름다운 능선이지만 동시에 수많은 등산인들의 혼이 잠든 비극의 길이기도 합니다. 찬란한 풍경과 숨막히는 절경 뒤에는 생사를 건 사투와 탈출의 기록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 공룡능선에 얽힌 젊은이들의 처절한 생존의 이야기, 그날의 공룡에서 살아남기 발자취를 함께 되새겨보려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경북대 고분자공학과의 젊은 대학생 네 명이 겨울 산행에 나섭니다. 그들의 원래 목적지는 오대산. 그러나 입산 통제로 길이 막히자 그들은 즉흥적으로 설악산 공룡능선을 선택합니다. 겨울, 설악, 동서를 가로지르는 칼바람은 산맥을 깎아내고 그 위에 거대한 능선을 세워놓았습니다.
길게 이어진 봉우리들, 하늘로 솟은 바위의 연속은 마치 거대한 공룡의 등뼈를 닮아 사람들은 이곳을 공룡능선이라 불렀습니다. 아름답지만 동시에 두려운 이름. 험준하기로 악명 높은 이 능선은 설악이 품은 가장 극적이고도 위태로운 길입니다. 그곳을 사전 정보도 없이 한겨울에 오르기로 결정한 순간 이미 비극의 서막은 열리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십이월 십칠일 아침 여덟 시, 네 명은 백담대피소를 떠나 마등령을 향해 오릅니다. 오후 두 시, 드디어 공룡능선의 초입 마등령에 도착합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희운각 대피소. 그러나 공룡능선은 여름에도 다섯 시간이 걸리는 험난한 길. 겨울의 해는 짧았고 오후 다섯 시면 어둠이 내렸습니다. 이 시각 이미 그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절망적으로 부족했습니다. 오후 네 시 일이칠오봉을 통과한 네 명. 그러나 초행길은 잔혹했습니다. 길을 잃고 시간이 지체되기 시작합니다. 설령 길을 제대로 찾았다 하더라도 희운각에 닿는 시간은 이미 어둠이 깔린 이후였을 것입니다. 겨울 설악의 밤, 혹독한 추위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눈과 바람, 그리고 서서히 사라져가는 체력. 김군은 탈진 속에 잠이 온다며 자꾸 주저앉습니다. 이는 곧 동사의 전조. 앞서가던 이군은 발목을 삐어 걷지 못하고 신발마저 벗어던집니다. 나머지 박군과 엄군은 동료들을 억지로 일으켜 세우고 신을 신겨가며 어둠 속을 헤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희운각의 불빛이었습니다. 밤 아홉 시경, 마침내 불빛이 보입니다. 멀리 아득한 불빛이 아니라 손에 잡힐 듯 선명한 불빛, 희운각 대피소였습니다. 생존자는 그 순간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멀리서 아물거리는 게 아니었어요. 손에 잡힐 듯 빤히 보이는 불빛이었죠.
곧 사람을 불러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체력은 이미 한계에 다다라 있었습니다. 김군은 탈진으로 발걸음을 뗄 수 없었고 이군은 부상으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네 명은 마지막 결정을 내립니다. 박군은 부상당한 이군과 함께 남아 구조를 기다리기로 합니다. 엄군은 탈진한 김군을 부축해 희운각으로 향해 구조를 요청하기로 합니다. 살아남기 위한, 그리고 친구를 살리기 위한 선택. 그 선택은 이들에게 마지막 희망의 불씨였습니다. 남겨진 두 사람은 매서운 추위 속에서 텐트 플라이를 뒤집어 쓴 채 구조를 기다립니다. 눈앞의 불빛은 분명 가까웠지만 설악의 밤은 결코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그 불빛까지 닿는 길은 너무도 멀고 가혹했습니다.
한편 구조를 기다리는 친구들을 두고 희운각 대피소를 향해 나아가는 두 사람, 엄군과 김군. 그들에게는 분명 희망이 보였습니다. 눈앞에 빤히 보이는 희운각의 불빛, 손에 잡힐 듯 가까운 불빛이었기에 이제 곧 도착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그들의 기대와 달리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엄군은 그날 밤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불빛은 보이는데 길이 절벽에서 끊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귀신이 장난을 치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신선대에서 희운각으로 이어지는 길은 절벽 가장자리를 따라 난 좁은 능선, 초행자라면 쉽게 길이 끊어진 것으로 착각할 수 있는 지형입니다. 그들은 정작 가야 할 길, 희운각으로 이어지는 능선 코스를 외면한 채 절벽에서 길이 끊어졌다고 오해하고 오른편 완만한 경사면 코스로 발길을 옮기고 맙니다. 그 순간 치명적인 실수가 일어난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눈발과 바람이 몰아치는 설악의 한겨울밤, 그들은 미끄러지고 구르며 경사를 따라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자국 여러 개를 발견합니다. 그 흔적이 희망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길로 이끄는 또 하나의 덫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등산로를 따라 계곡 위쪽으로 되돌아가기만 했더라면 불과 이십 분 만에 희운각에 닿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에게 가혹했습니다. 발자국은 그들을 점점 희운각과 먼 낯선 계곡 아래로 데려가고 있었습니다. 가도 가도 나타나지 않는 희운각. 그 지독한 방황 끝에 김군은 결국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주저앉습니다. 그는 엄군에게 마지막 힘을 다해 말합니다.
혼자라도 빨리 가서 구조를 불러와.
엄군은 어쩔 수 없이 김군을 남기고 홀로 다시 걸음을 이어갑니다. 그의 어깨에는 이제 세 명의 목숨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엄군 역시 탈진에 무릎을 꿇고 맙니다. 그 절망의 순간 그는 마지막 의지를 쥐어짜냅니다. 바위 아래 눈을 치우고 불을 피운 것입니다. 나뭇가지를 주울 기력조차 없던 그는 짐 속에 있던 라면과 쌀을 태워가며 겨우 체온을 지켜냈습니다. 라면과 쌀이 그 밤 그의 생명을 붙잡아준 마지막 불씨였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혹독한 밤을 간신히 버틴 엄군은 다시 몸을 일으켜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동이 트고 서서히 설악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눈앞에 대피소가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희운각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아침 여덟 시 엄군이 도착한 곳은 설악 깊은 곳의 수렴동 대피소였습니다. 그들이 본 불빛은 분명 희운각이었지만 방향을 잃은 그들의 발걸음은 전혀 엉뚱한 곳으로 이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설악 깊은 산골 수렴동 대피소. 그곳의 관리인 이영선 씨는 지금도 그 순간을 또렷이 기억합니다.
아침밥을 먹고 있는데 총각 하나가 비틀거리며 들어오더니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허벅지 안쪽 바지가 타 있었어요. 눕혀놓으니 두 시간 뒤에야 겨우 정신을 차렸죠. 그제야 일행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필사적으로 대피소를 찾아 들어온 엄군. 그러나 그가 살아남았다는 사실은 곧 친구들이 여전히 산속에 있다는 비극의 방증이기도 했습니다. 신선대 부근, 구조를 요청하러 떠난 친구들을 기다리던 박군과 이군, 그리고 중도에 쓰러져 이동을 포기한 김군. 그들의 운명은 산의 냉정한 법칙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군은 친구들이 떠난 지 불과 세 시간 만에 박군의 품에 안긴 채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박군은 차가워져가는 친구를 부여안은 채 끝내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던 구조는 오지 않았습니다. 박군은 죽어가는 친구를 깨우기 위해 욕을 하고 따귀를 때리며 필사적으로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군의 대답은 점점 희미해져갔고 마침내 신음조차 끊기고 맙니다. 그 순간 고요 속에 남겨진 것은 오직 바람과 눈발뿐이었습니다. 한편 희운각과 불과 이 킬로미터 아래 가야동 계곡 상류, 그곳에서 김군은 차가운 설악의 품에 영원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불빛은 눈앞에 있었지만 단 한 번의 길 착오가 생과 사를 갈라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살아남은 두 사람, 혹독한 밤을 불빛과 불씨로 견뎌낸 엄군은 수염동 대피소에 쓰러져 구조를 알렸고, 동이 트는 새벽 산행 중이던 사십 대 등산객 두 명이 마침내 박군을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단 두 명만이 설악의 긴 겨울밤을 견뎌낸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설악산 공룡능선 조난사고. 희운각 불빛을 바라보며 손에 잡힐 듯 다가섰지만 길 하나를 잃고 두 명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남긴 교훈은 단 하나, 산에서는 언제나 겸손해야 하며 준비 없는 즉흥은 곧 생명을 위협한다는 사실. 설악의 품에 잠든 젊은 이들의 명복을 빌며 오늘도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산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그리고 우리는 과연 그 앞에서 얼마나 겸손한가? 설악의 하얀 품은 때로는 아름다운 풍경을 내어주고 때로는 잔혹한 침묵으로 답합니다. 눈앞에 보이던 불빛조차 잡히지 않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발걸음은 언제나 작고 자연의 품은 언제나 크다는 것을. 산은 정복의 대상이 아니라 겸손과 경외로 다가서야 할 삶의 스승입니다. 젊은 넋들이 남기고 간 발자취는 우리에게 여전히 속삭이고 있습니다. 설악의 능선 위에 쓰러져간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도 우리 가슴 속에서 조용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